응?
어, 깜짝이야.
난 뭐 추가해줘? 뭘 쳐다봐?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스티븐 조나스? 얘 뭐라 이거? 존스라 이거 뭐라 이거? 스티븐.
존스.
나만 따라와 누나.
봤어? 너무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래.
나만 따라와 겁쟁이 이은씨.
미안해. 나 겁쟁이 아니고 모르는 거야!
노란색 들고 이제 들어가면 이제 시작인 거야.
들어가 누나 먼저.
차가운 데를 찾아야 돼. 영하로 떨어지는데.
앞으로 가봐.
온도 내려가는 중.
지하실 가자, 지하실.
와, 여기야 여기야.
야, 지하실, 야, 지하실, 상범, 상범!
온도 내려가.
어?
3번 3번.
왜?
지하실, 오케이, 지하실 가.
당연히 지하니까 온도가 내려가지 않을까?
아니, 마이너스로 떨어져야 돼.
괜히 오버했네.
오, 야, 여기.
올라가자. 지하실 아니다.
올라가자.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야, 야, 야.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
누가 먼저 갈 건데?
아니야, 지하실 벗어날 수 있다면 내가 먼저 가. <laughs>
근데 여기가 막 부엌이 맞는 거 같은 게 다른 데 가면 20도인데 여기만 막 12도 이래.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뭔가 부엌 부엌.
어, 삐 하더니 없어졌어. 부엌 쪽이야.
여기다 여기.
여긴가?
어디, 어디?
부엌이다 부엌. 12도 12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 앞에, 내 앞에!
아, 주방이네. 가지고 오자, 우리.
빨강색이야, 빨강색! 같이 가.
자,
Give us a sign. Give us a sign. 쥐발라마.
6도 6도 화났는데 누나?
<laughs> 개새끼야.
7도 7도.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있어!
내가 욕 안 했어?
아니.
하얀 옷에 옷 입은 사람이 범인이야.
아니야.
야, 물 틀어줬는데?
나가 나가!
그러네.
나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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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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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가도 돼.
스티븐 존슨 give us a sign. 이거 혼자 있으면 잘 되는데, 상범아.
강상부터, 강상부터.
아니야 상방이부터.
<laughs> 상범아, 상범아. 이거 나가야 돼. 혼자 있어야 될걸?
아니, 뒤에 멀리 있어도 돼.
아, 그럼 떨어져. 너무 멀리 가지 마. <laughs>
오케이, 여기 있을게. 여기, 여기, 딱 요 정도.
오케이, 오케이. 멀리 안 가 있을게.
스티븐 존슨, give us a sign. 님들 어디 있어?
아 있어
스티븐 존.
님들 어디 있어?
있어 누나 근처에 근처에 있어.
아, 그래.
근처에 빨리 해봐 가서.
Fucking give us a sign. 스티븐 fucking asshole.
욕을 박아버리네.
이게 욕 박으면은 더 빡친데. 아, 너 거기 있네?
신 정도? 지금 지금.
어, 야, 뭐야.
야, 상범아!
야, 문 닫혔다. 야, 문
상범아!
아니야 문 닫아줘.
닫았다.
야, 상범이 뒤에!
지금 10도 10.
상범이 뒤에!
지금 10 10 10. 화났어 화났어 지금.
나 죽는다! 아! 아니, 나 십자가 위에 있었는데 왜 안 막아줘?
십자가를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예은아. 나 예은이나 죽는 장면 지금 목격했는데 상범?
그래?
아, 나 욕 존나 했더니 죽었어!
아 내가 문 닫고 왔거든.
아, 문을 왜 닫아, 개새끼야!
아니 귀신이 혼자 있는 사람한테 반응한다길래 누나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문 닫아줬어.
아, 씨발놈이네, 저거, 진짜.
사람을 죽였어?
어.
그래. 이거 나, 내 시체.
어어어! 어어!
왜?
어!
왜?
어어! 움직인다. 야, 저 집안에서 움직이는데, 귀신?
어디, 어디?
제발 누나 문 열어줘 진짜 제발.
아. <laughs>
에,
알려줘. 문 열어줘 누나.
에, 뒤에 오고 있어, 니네 뒤에.
아 제발 누나.
살려줘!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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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뒤에 발소리 봐.
아, 진짜 개찐따 같이. 아, 죽는다. 강수 죽는다. 아, 죽었다. 야, 이거 사진 찍으면 돈 줘. 빨리 사진 찍어. 시체.
찍었다, 찍었다.
나이스. 내 시체도 찍어.
저 쉐이드 같아. 이거 쉐이드 한번 해보자.
내가 봤을 때 이거 진 같은데, 진?
님들은 뭐 같아?
내가 봤을 때 서늘함인 것 같은데. 팬텀 아니야? 팬텀?
진이야, 진. 진 한번 가자. 나 믿고 진 한번 가자.
아, 미안한데 난 쉐이드 갈게. 간다. 팬텀이네?
팬텀이네.
어, 봐봐. 내 말이 맞네. 팬텀이네.
와, 잘한다, 예은아.
그래. 이게 증거가 서늘함밖에 없었어. 온도 떨어지는 거.
앞으로 이제 예은이 말 무조건 믿고 갈게.
<laughs>
아니 근데
자, 준비해 주시고요. 상범 씨랑 강수 씨.
짠짠짠.
가자.
윌리엄 브라운.
에 우는 브라운.
야, 여기 좀 무서운 곳인데?
이 집은 다른 집이네. 여기 중급인데, 중급.
그럼 더 무섭지?
여기 있으면 도망도 못 가는데.
아, 그런 거야?
여기 너무 따뜻한데? 20도인데 20.
어?
왜?
아까 갔던 방들 다시 한번 싹 다 다시 가봐. 저 차단기를 안 내리면 이거 온도계 쓰는 의미가 없대.
상범 추워졌는데?
내가 껐어.
상범.
보일러 껐대.
아
보일러 껐대. <laughs>
가봐, 니네.
상범 여기 11도인데?
들어가봐, 더 들어가봐, 더 들어가봐, 더 들어가봐.
어, 11도, 11도, 11도.
야, 여기다.
여긴가 보다.
이 창문 같은데?
창문에 13도. 아 11도.
당연히 13도지. 바람 들어오는데.
맞아.
그건 맞아.
뭔가 좀 각도가 아쉬운 느낌인데.
이래야지 이게 방 다 보이는 건데.
맞아. 아, 상범 안에 들어가 이제.
들어가, 우리 나가.
내가 문 닫고 왔어.
귀신 이름이 뭐라고?
윌리엄 브라운이었나?
윌리엄
야 얘는.
브라운? 이거 뭐라 하면은 뭐라?
야, 얘는.
야! 귀신 왔다!
어, 야, 미안해. 강수야, 강수야, 미안하다.
아, 공격성 10이야.
강수야.
얘는 진짜 너 뭐냐고!
야, 상범아.
나 부르지도 않았어, 개새끼야.
야, 상범이 어딨어?
나 부르지도 않았어, 개새끼야. 나 이 새끼 귀신 봐줘! 귀신 봐줘, 나 이 새끼야! 귀신 봐줘, 나 이 새끼야! 윌리엄 브라운, 개새끼! 뭐야, 너 살았다?
어떻게 살았냐?
어? 강수 죽었니?
강수 형이 죽었어?
얘는 양마야.
뭐야, 1층에서 강수 형 죽었어!
야, 이 방이 아니래.
야, 이 방이 아닌데? 강수야, 왜 누워있어?
강수야. 강수야, 미안하다. 아, 내가 막 문 막 안 열어주려고 막 했는데 갑자기 <laughs> EMP가 막 소리가 삐 막 이러고 들렸는데?
아니, 그럼 EMP 5단 찍어 왜?
야, 공격성 10이었어, 10!
난 상범이가 죽은 줄 알았는데.
방금.
강수. 근데 이게 그 방이 아니어도 막 죽고 하던데?
응.
미안하다, 강수야.
야, 사람 죽이고 미안하다 하면 다냐?
진짜 오니가 아닐까?
엄마 들어가지 마. 지금 팔이 아파. 공격성 8.
무서워.
아니, 뭐야, 귀신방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뭐야, 야,
샀다.
있다!
귀신이다.
귀신 여기 있어, 귀신 여기 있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죽이러 온다, 죽이러.
이에서 몇 단계야? 빨리 죽기 전에 말해! 야,
어딨어?
누가 죽는 거야, 이번엔?
그래!
와, 강진아 죽는다. 귀신이 강진아 따라간다.
야, 숨어야 돼, 숨어야 돼!
강진아 따라간다. 강진아 따라간다.
방에 들어가.
브라운! 살았다. 윌리엄 브라운 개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 일단 나가자 일단.
부자는 안 돼. 부자 손대지 마.
야, 문 열려, 문 열려, 문 열려, 문 열려.
와, 정강이 누나 봤지? 나 누나 살리려고 뒤에서 계속 따라간 거 지금.
<laughs>
야, 이거 상범이가 좀 감동적이긴 했다. 이끌났다, 그냥.
와, 나 영혼으로 보는데 귀신이 강진아 따라가는데 상범이가 따라가면서 윌리엄 브라운 개새끼야 이러는데.
<laughs> 야, 근데 강지가 산 게 더 레전드야. 어떻게.
와, 우리 영웅.
공격적으로.
아, 근데 내 뒤에서도 조박조박 소리 나는데?
야, 근데 우리 들어갈 수가 없어. 정신력 봐.
어.
나 이제 곧 뒤지게 생겼어.
어.
야,
아니 얘.
아, 근데 내가
야, <laughs> 상범이 0이면 죽은 거 아니야, 얘?
상범이는 0에서 1.
이제?
난 말했잖아. 난 뒤에서 누나를 따라갔다니까 귀신을?
아.
아, 내가 지금 이거 데몬 아닌 말 안 돼 이거 지금. 근데
난 오니 했어, 난 오니.
나도 오니 할래.
난 데몬 한번 가봐야겠다 이거.
난 쉐이드.
아, 팬텀이야 또?
팬텀.
뭐해?
아니 이게 어떻게 팬텀이야?
아, 나 근데 어지러워 죽겠는데. 아.
근데 중급이 훨씬 잘 나오기도 하고 재밌는 것 같아.
맞아.